오늘은 집에서 이자카야에서 먹는 것보다 맛있는 삼겹살 꼬치 만드는 법을 알려줄게. 이제 나가서 돈 주고 비싸게 사 먹지 마. 그럼 시작! 삼겹살은 5cm 정도 크기로 썰고 허브솔트 반 숟가락과 맛술 3숟가락으로 밑간을 해줘. 대파는 한 입에 먹기 좋게 5cm 정도 크기로 썰어줘. 꼬치에 대파, 마늘, 삼겹살 그리고 한 번 더 대파, 마늘, 삼겹살 순으로 꽂아줘. 예열된 에어프라이에 종이 호일을 깔고 꼬치를 넣어 구워줘. 200도로 10분 굽고 뒤집어서 5분 정도 구우면 돼. 에어프라이어에서 구워지는 동안 양념장을 만들 거야. 양념장은 간장 3큰술, 맛술 3큰술, 황설탕 1큰술, 물엿 2스푼, 다진 마늘 반 큰술, 생강청 있다면 반 스푼, 후추가루 약간 잘 섞어줘. 마지막으로 완성된 꼬치 위에 양념장을 잘 발라주면 끝이야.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삼겹살 대신 닭가슴살을 넣어도 좋아. 에어프라이어가 없으면 후라이팬에 구워도 괜찮아. 이제 완벽한 삼겹살 꼬치구이를 집에서도 먹을 수 있어. 난 맥주 사러 가야겠다. 뚝딱.